십자말 초성 퀴즈. 무를 작고 네모나게 썰어서 소금에 절인 후 고춧가루 따위에 양념과 함께 버무려 만든 김치입니다. 한반도의 동북부를 흐르는 강입니다. 백두산에서 시작하여 동해로 흘러 들어갑니다. 옥수수의 열매입니다. 쪄 먹거나 떡, 묵, 밥, 술 따위를 만들어 먹습니다. 식품이나 약품 따위를 차게 하거나 부패하지 않도록 저온에서 보관하기 위한 상자 모양의 장치입니다. 얼음, 전기, 가스 따위를 이용하여 냉각합니다. 싸움에 이겼을 때 울리는 북을 의미합니다. 땡땡땡을 울려라 처럼 사용합니다. 사람이 아닌 동물을 이르는 말입니다. 또는 매우 잔인하거나 야만적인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람이나 동식물 따위가 세상에 나서 살아온 횟수를 뜻합니다.
아프리카 동북부를 흐르는 강이며 세계에서 제일 긴 강입니다. 유역은 비옥한 농업지대로서 고대 이집트 문명의 발상지이며 유적이 많습니다. 나누어진 것들을 합쳐서 하나의 조직체계 아래로 모이게 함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소원은 땡땡. 강에서 배가 건너다니는 일정한 곳을 뜻합니다. 먹을 가는 데 쓰는 문방구입니다. 대개 돌로 만들며 네모난 것과 둥근 것이 있습니다. 관아에 나가서 나랏일을 맡아 다스리는 자리를 뜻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